어닝 프론트월, 사이드월 조합 세미 어닝룸 활용법. 초간단 설치, 원하는 모양대로 설치가 가능한 플루캠프 세미 어닝룸. 어닝룸으로 사이드월, 프론트월 변신하는 신개념 세미 어닝룸. 네, 안녕하세요. 세븐로드 캠핑입니다. 네, 오늘은 어닝 프론트 월과 사이드월 조합 세미 어닝룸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라이버시 보호와 햇볕과 비를 막아주는 어닝 프론트 월과 사이드 월은 스트레치 코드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설치를 하면 한낮에 더욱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답답하지 않게 모든 면에 대형 창이 있고 탈부착이 가능한 티피유 창이 있습니다. 필요한 부분에만 간단히 설치가 가능한 어닝 프론트월과 사이드월입니다. ripstop 이백십 지 원단에 내수압 사천 밀리미터 이상, 블랙 코팅은 기본입니다. 따가운 햇볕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동일 사이즈 티피유 창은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곳에 붙이면 됩니다. 캠핑장에서 옆 사이트의 시선이 불편하다면 사이드월 한 장이면 이렇게 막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모양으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세미 어닝룸을 보다 넓게 쓰려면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설치도 가능하고요. 어닝 다리 쪽에 벨크로를 손쉽게 붙이고 뗄 수 있어 설치가 간편합니다. 이렇게 영상처럼 사이드월인 듯 어닝룸인 듯 설치도 가능합니다. 비 오는 날에는 이렇게 붙이면 보다 효과적으로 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반대편은 불멍을 위해서 사이드월 한쪽만 설치한 모습입니다. 간절기에 더욱 활용도가 좋은 세미 어닝룸입니다.
자, 이렇게 마름모꼴 세미 어닝룸으로도 변신이 가능하고요. 출시 이벤트로 삼만 원 상당 티피유 창 두 장을 증정하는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수직으로 내려 일반적인 어닝룸의 모습입니다. 사이드월만 설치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프론트월, 사이드월 조합, 정말 팔방미인인 세미 어닝룸입니다. 선구매 주문 예약 받습니다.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드월은 공통 이 점 오 미터이며 프론트 월 쪽 길이만 아시면 됩니다. 삼 미터부터 사 점 오 미터까지 다양하게 출시 예정입니다. 구매 문의는 플루캠프 직영점 저희 세븐로드캠핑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설치 방법은 이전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